중요한 시간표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중요한 고백을 드리기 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고백을 받으시고 우리의 얽매인 모든 것을 벗어나게 하실 것이며 또한 더 나아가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교회를 세워나가시며 당신의 나라를 회복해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그 모든 상황, 힘든 상황, 어려운 상황, 갈등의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만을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마가복음 6장 7절부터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마가복음 6장 7절부터 13절은 제자들에게 전도의 사명을 주시고 실제로 제자들을 파송하여 복음 전파의 현장에 가게 하신 어떤 그런 부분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 앞에 지금 예수님께서는 나사렛 당신의 고향에서 선지자로서 배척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냐면 이어서 12제자를 보내셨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전도 나가는 모습이 좋은 모습만 있는 것은 아닌 부분들을 보여주시고 보내셨다고 봐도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당연히 복음이 필요한 현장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마가복음 6장 7절부터 13절을 기점으로 예수님의 갈릴리 전기 사역이 끝이 나고 후기 갈릴리 사역이 이제 시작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부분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고요. 제자들에게 필요한 교훈을 이렇게 정말 주시면서 그들에게 요구하신 게 있습니다. 바로 뭐 하지 마라, 뭐 해라, 뭐 해라. 이 마태복음에는 이 부분을요, 마태복음 10장 안에 긴 42절 되는 것만큼 길게 이 부분을 기록하고 있고 자세하게 해놨습니다. 그러나 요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짧게 이 부분을 지금 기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부터 보겠습니다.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지금 12 제자를요 둘씩 했으면 6팀이겠죠. 6팀씩 보냈습니다. 자, 특별히 주목할 것이 둘씩 둘씩입니다. 자, 이렇게 짝지어 보낸 것은요, 복음 사역에 있어서 상호 간에 도움을 주는 협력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혼자 전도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해보시면 알겠지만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같이 갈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게 또 물론 안 맞으면 어려운데요. 맞기만 하면 참 재미있게 이 복음을 듣는 자에게 신뢰감을 주는 어떤 좋은 방법일 수도 있고요. 한 사람이 부족하면 한 사람이 메꿀 수도 있고, 말씀을 전할 때 기도도 할 수 있고 참 좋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둘씩 가는 이유는요, 증인의 최소 숫자가 2명입니다. 혹시 그들이 그러니까 거부했을 때 정말 그들에게 이 두 명을 통해서 거부했다라는 것을 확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이 2명씩 전도를 계속 이어나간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이것은요, 더러운 귀신이 단순히 하나님의 대적자로서 존재하는 어떤 귀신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귀신의 활동에 의해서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악하고 더러운 모든 영적 현상과 인간 마음의 상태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제어할 수 있는 권능, 그 속이는 흑암의 세력을 꺾을 수 있는 권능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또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뭔가 특별한 것을 준비하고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좀 이 8절에 이제 지팡이 외에는 가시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지팡이는요, 외부의 위험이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기능도 있고요. 더불어 장기간, 전부 장거리 멀리 여행을 갈 때, 정말 걸음을 보다 가볍게 해주는 그런 기능도 했습니다. 근데 이 마태와 누가는요, 이 마가와 다르게 지팡이에 대한 어떤 그런 뭡니까, 강조점을 이렇게 좀 다르게 했기 때문에요. 뭐였냐면 지팡이도 가지지 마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격으로부터 그러니까 외부의 공격 자신을 보호하는 어떤 그런 역할로서 지팡이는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왜? 주님이 보호하시니까. 그러나 이 마가는요, 먼 여행을 갈 때 뭐 조금 이렇게 가볍게 해주는 지팡이 외에는 더 이상 다른 어떤 것도 가지지 말라라고, 그러니까 충돌되기보다는 좀 어떤 입장에서 뭡니까? 어디를 강조점을 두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런 차이는 있고요.
또 심지어 뭐 배낭도 전대나 돈, 어떤 그 외 아무것도 신발, 심지어 신고 있는 신발만 신고 가면 되지 신발도 따로 준비하지 말고 두부로도 아예 가지지 말고 딱 하나만 가지고 가라. 이렇게 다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책임지실 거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하나님께서는요, 어디를 가든지 예비된 영혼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 사람을 찾으라는 겁니다. 그 사람을 찾으면 그와 함께 거하면서 그곳을 떠나는 다른 데 갈 때까지 그 사람 중심으로 말씀 운동을 펴나가고 그 지방에서요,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어느 곳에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자, 어느 지역이든지 영접하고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당연히 영접하지 않고 배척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예 전도자의 말을 듣지 않는 자들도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발 아래 먼지를 털어버려요. 바울이요, 사도행전 18장에도 보면 이렇게 먼지를 트는 게 나옵니다. 이제 나는 너희들의 피에 대해서 깨끗하다라고 하면서 이방인에게로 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을 그들에게 증거로 삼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우리를 제자들을 영접한다는 것은 제자들을 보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결국 그것은 제자들을 배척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을 배척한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자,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결국은 이제 제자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나갔습니다. 결국 믿음은 순종입니다. 여러분, 믿기 때문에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과 주님이 예비한 모든 것을 믿으니까 나가서요, 복음, 회개하라. 또 그러면서 중요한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는데요. 그들이 지금 묶여 있잖아요. 그래서 마가복음 3장 13절 15절 보면요, 우리를 부르신 것은 우리와 함께 있기 위함이고 또 나아가 전도도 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기 위함이라 그랬거든요. 지금 마찬가지로요, 많은 귀신들이 그 영혼을 잡고 있으니까 그 영혼을 위하여 귀신들을 쫓아내야 되는 거고요. 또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서 고치는 역사를 통하여 그들에게 믿음을 줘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은요, 하나님의 그 일을 그들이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주님이 승천하신 후에는 본격적으로 그 일을 통하여 지금 여기까지 복음이 증거되고 또 땅끝까지 복음이 지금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주님은 이 교회를 통하여 당신의 일을 실행해 옮기, 바로 그 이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명령을 계속적으로 지금 실행에 옮겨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교회는 그 축복의 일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틀을 자꾸 깨나가면 됩니다. 우리에게 갇혀있는 것들을 넓혀나가면 됩니다. 베드로가 그것을 넓히고 유대인에서 이방인으로 넘어갔을 때 하나님은 정말 새로운 전도의 문들을 열어가셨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 일을 우리를 통해서 진행해 나가실 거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축복을 누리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위하여 또 당신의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너무나 귀한 많은 것들을 준비해 놓으셨다고 믿으시면 됩니다. 만민에게 가면 됩니다. 하나님은 땅끝 모든 민족에게 가기를 원하십니다. 가장 좋은 것이 후대입니다. 후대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도 그 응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셨듯 저희들을 파송하셨음을 믿습니다. 저희들은 전도자의 걸음을 갑니다. 동역자를 붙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가는 곳에 저희들을 영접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을 통하여 그곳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전도의 방향 맞춘 삶을 통하여 우리 개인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우리는 현장의 문제에 우리의 개인의 문제에 묶여서 하나님의 뜻과 방향을 놓치고 살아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속지 말게 하시고 오히려 이 문제를 뛰어넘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